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불법 체류자 단속을 대폭 강화하면서 텍사스주와 플로리다, 조지아 등 공화당 주도 지역에서 경찰과 셰리프, 고속도로 순찰대가 직접 단속에 나서고 있습니다. 특히 연방이민단속국 아이스가 지역 경찰에 불법 체류자 체포 권한을 부여하는 이팔칠 지 프로그램을 확산하면서 불법 체류자들이 음주운전이나 신호 위반 같은 교통법규 위반만으로도 체포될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. 플로리다에서는 이천 명의 고속도로 순찰대원이 교통단속 과정에서 불법 체류자로 의심되면 신분을 확인하고 체포할 수 있도록 권한을 부여받았고, 텍사스에서는 주 방위군까지 불법 체류자 단속에 동참하고 있습니다. 뉴욕주에서도 나소 카운티가 경찰관 열 명을 아이스 단속 지원에 투입하고 단속 강화에 나섰습니다. 미국 내 불법 체류자 천오백만 명 가운데 한인 불법 체류자는 이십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파악된 가운데 불법 체류자 단속이 강화되면서 자칫 단순 교통법규 위반으로도 체포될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